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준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해볼 건데요. 이건 에로아이오랑 비슷한 겁니다. 에로아이오. 그건 아이오죠. 이것도 아이오입니다. 뭐시 뭐시 고잉인가? 어씨 어씨 아! 어쨌든 이 게임은 조금 다릅니다. 에로아이오보다. 저기요. 왜 광고가 납니까? 일시정지. 광고가 지났습니다. 서준TV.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제 친구가 알려줬어요. 아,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해보니 조금 재밌어요. 여러분들도 해보세요. 쩌! Yes! 한 명 죽였고요. 써줘! 목적 일 위 하는 거다. 아니, 순위에만 들어가면 된다. 순위에만. 순위, 순위에만 들어가면 돼요. 이건 일, 이, 삼 등 있잖아요. 여기 안으로만 들어가면 저는 만족합니다. 일단 순위 안에 들어가면 몇 번 하다가 끝내도록 하죠. 피해, 피해, 피해. 오케이. 됐어. 피해, 피해, 피해. 적당하게 피해야 돼. 나 팔 위다, 팔 위, 팔 위, 팔 위, 팔 위, 팔 위야, 팔 위, 팔 위, 팔 위. 힘내라. 이서주, 이서준 피해, 피해, 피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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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위 아니야. 순위 안에만 들자, 이씨. 순위 안에만 들자, 순위 안에. 좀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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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오케이. 자고 있어, 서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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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준아. 떨지 마, 떨지 마. 나 무서워, 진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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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, 오지 마. 어디야? 오, 써, 써, 써. 네, 또 광고네요. 살아났습니다. 자, 좀만, 오케이, 오케이, 좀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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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일단 빨리, 일단 빠르게, 빠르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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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순위 안에만 들자. 순위 안에만. 순위 안에만 들자. 으! 안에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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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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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삼 위, 삼 위, 삼 위, 삼 위. 아까 일 위였는데 기분 탓. 으악! 기분 탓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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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 등, 일 등. 저, 여기 보이시죠? 여기, 여기 일 등, 일 등. 어, 아, 이 등 됐다, 갑자기. 야. 어, 일 등, 일 등, 이 등. 일 등, 이 등, 일 등, 이 등, 일 등, 일 등, 이 등. 오케이. 일 등, 이 등. 일 등, 이 등, 일 등. 아! 아, 와, 근데 순위 안에는 들었다. 순위 안에는 들었다. 또 광고예요. 자, 순위 안에는 들었습니다. 다시 플레이. 아, 와, 순위 안에는 들었다. 좋았다, 진짜. 진짜 좋았다. 아우씨, 또 죽었어, 씨. 이번 무빙으로 해주지, 무빙. 알았어, 무빙, 무빙. 알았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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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 다 내가 먹어야지. 기운아 점수 많이 얻어서 일 위 꼭 갈 거야, 또.
예, 아. 네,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, 저, 처음 치고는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응? 저 너무 잘하는데요, 처음 치고는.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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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어, 무섭다, 씨. 어, 저 녀석들, 와. 저 녀석들, 씨. 따석, 녀석들. 따석, 따석이, 따석이, 아, 따석이. 어딜 까불어. 어디, 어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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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 오, 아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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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로서 점수 좀 얻어야겠다. 오케이, 삼 위 안으로 들었습니다. 여기 사 위, 사 위, 아, 사 위, 아, 오 위, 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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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였어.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? 이 위. 어이씨, 여기 이 위, 아, 삼 위로 됐다, 갑자기. 삼 위로 된 이 위. 어이씨. 어이씨, 무서워, 무서워, 씨. 어이씨, 저 여기 이 등, 이 등, 이 등. 아, 이 등 하나 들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죽였어. 일 등, 일 등, 일 등. 여러분, 일 등, 일 등, 일 등. 랭킹 안에 들었습니다. 일 등, 일 등. 와우, 일 등, 어, 어딘다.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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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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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오, 야, 무빙 쩐다, 이거. 어째? 일 등이다, 일 등. 일 등, 일 등, 일 등! 여기 보이시나요? 이 등, 이 등, 이 등! 이 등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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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등 아니야. 이 등 아니야. 이 등 아니야. 어, 일 등이야, 일. 역시, 내 클라스! 자, 일 등! 와, 사천 점. 와, 사천 점. 여기 일 등 보이시나요? 일 등? 모비전으로 이거 보여주고 있죠. 여기 일 등. 그리고 이거 왕관, 왕관, 서준티비 왕관. 와. 어디죠? 어디, 어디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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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야, 아! 오케이. 살아나, 살아나. 광고 보고 보겠습니다. 자, 일 등으로 부활했습니다. 부활. 어디 날 죽이려고. 이것들이. 다시 왔습니다. 일 위. 일 위. 진격의 일 위, 일 위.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일 위를 자랑해야겠어.
저희 왕관하고 보이시죠, 이거? 이거 왕관하고, 여기 일 위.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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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 위, 오케이. 아, 근데 보여주자, 아씨. 광고. 자, 스킨이 바뀌었습니다. 이걸로. 바꿨습니다. 이게 더 빠르네? 뭔가, 아씨. 잠깐만. 와, 이거 잠깐만, 무빙, 와. 아유, 클라트 보소, 클라트. 음, 클라트! 클라트! <laughs> 벌써 십이 위 됐어. 십이. 빠사! 빠사! 와, 클래스 일 등 하면 쩌는데, 완전. 클래스로 일 등! 일 등 가뿐하지, 클래스로는. 지금 육 등이죠. 나 금방 일 위로 간다, 근데. 와, 다 죽였어. 얘 이거 완전 와. 이, 오! 야, 이놈아, 와. 와, 삼 킬. 와, 삼 등 들었어. 삼 등 들었다. 어, 어, 삼 등 들었다, 삼 등. 어, 삼 등 클래스? 삼 등 클래스? 받아라, 내 칼을. 안녕? 안녕? 안, 야. 아이씨. 아이씨. 어, 일 등이다, 일 등. 보이시죠, 이거? 이거 지금 일 위고, 왕관. 일 위 왕관. 일 위 왕관. 어, 쩐다, 이거. 일 위. Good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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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눈! 눈! 야, 아무도 날 못 잡겠다, 이거. 계속 이 상태로 간다면. 나 너무 잘한 거 아니야, 근데 이거. <laughs> 내 처음 해본 건데 왜 이렇게 잘하지? 일 등 안에! 안에 들어. 내 목적이 랭킹 안에 드는 거였었는데, 이거. 어씨, 어씨. 들었네, 진짜. 어. 아! 아, 죽었어, 씨. 광고. 근데 이 게임 에로아이에서 만든 것 같아요. 왜냐면 뒤에 아이오가 붙여져 있잖아요. 간다. 일. 칼이 더 길어지는 건가? 더, 더 세질수록. 오이씨, 아. 아, 잠깐만, 칼 너무 길어, 저거. 오케이. 죽였어, 한 명. 이 킬. 삼 킬.
너 노려라, 씨. 너 죽일 거야, 내가. 꼭! 꼭! 내가 꼭 너 죽인다, 씨. 내가 말나. 으이! 아하하. 끝났어. 오지죠. 오지구요. 이거 아까 봤자. 봤어, 너. 너 보고 왔어, 내가. 구 킬 오지종, 오지종. 아, 아, 부족해, 배터리. 아, 아, 배터리! 오! 네, 충전 중입니다. 충, 충전 중. 그랬죠? 어, 삼 위다. 일 위는 노려야겠어. 일 위를. 일 위를. 집중. 저 집중할 겁니다. 말 안 할 거예요. 오케이! 인성. 저 뭐 말 안 한다고 인성하지 마세요. 제가 언젠간 생방 찍을 거예요. 거기서 여러분들이 들어오면 오지죠! 따사! 음, 오이죠. 오, 일 등! 일 등! 일 등! 나 일 위다, 일 위! 야! 나 죽으면 어떡해? 죽으면 어떡하냐고, 나. 만약 죽으면 망한다. 내가 먼저 칼질했다. 칼질? 음, 칼질! 칼질! 응, 내가 칼질 먼저 했어, 니네 둘이. 응! 응! 일 위 쩐다. 자, 아무도 없는 데서 일 위 할라 했었는데, 니가 여기로 오네. 자, 여기 왕관 보이시고, 일 위. 자, 여러분들이 랭킹하고 저를, 제가 싸우는 걸 많이 보세요. 지금은 싸우는 거 많이 보는 게 좋을 거예요. 아! 네, 오늘은 뭐 에로, 에로우아이오 같지않은 에로아이오를 해봤는데요. 네, 진짜 재밌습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그럼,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모시죠. 그럼, 빠이! 아니, 빠이!